안녕하세요, 롤사관학교입니다. 오늘은 브실골을 위한 벨베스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우선 벨베스는 공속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먼저 알고 난 후 설명을 들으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벨베스의 패시브는 스킬을 사용하면 유체화 상태가 되며 다음 이 회 동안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스킬을 사용할 때 스킬 평평, 스킬 평평을 써주면 공속이 상승한 상태로 계속해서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공속 증가는 총 육 회까지 중첩되기에 스킬을 세 번 사용하고 평타를 여섯 번 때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벨베스는 연보라 중첩을 쌓으면 공속이 상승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형 미니언과 몬스터 처치에 관여하면 연보라 중첩이 한 개 쌓이고 챔피언 처치 또는 에픽 몬스터 처치에 관여하면 두 개의 연보라 중첩을 쌓을 수 있습니다. 중첩 한 개당 공속이 조금 상승하며 이 수치는 영구적으로 증가합니다. 또 벨베스는 특이한 게 중첩 메커니즘을 통해 공속이 증가하는 대신에 레벨이 올라도 레벨업으로 인한 공격 속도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대신 벨베스는 공격 속도 상한이 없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공속이 무한정으로 빨라질 수 있습니다. 벨베스의 Q 스킬은 네 방향으로 돌진할 수 있으며 경로상에 있는 적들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네 방향으로 돌진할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죠. 각 방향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론상 네 번 사용할 수 있는데 재사용 대기 시간은 방향마다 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먼저 사용한 방향이 먼저 초기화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곱 시, 한 시, 다섯 시 순으로 스킬을 사용했다면 일곱 시, 한 시, 다섯 시 순으로 쿨 타임이 순차적으로 초기화됩니다. 그리고 Q 스킬은 레벨업을 해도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지만 공속이 증가해도 Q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벨베스는 초반에 Q 스킬을 사용할 때 Q평, Q평을 하기보다는 패시브를 이용하여 Q평평, Q평평, Q평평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하면 딜을 최대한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W 스킬은 벨베스가 꼬리를 내리쳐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을 영 점 칠오 초 동안 공중으로 띄워 올리며 일 점 이오 초 동안 오십 퍼센트 둔화시킵니다. 그리고 W 스킬을 챔피언에게 맞히게 되면 해당 방향의 Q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 한 시 방향으로 Q를 사용했고 한 시 방향으로 W를 사용하여 적을 맞추었다면 한 시 방향의 Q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된다는 말이거든요. 요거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W로 두 명을 맞추게 되면 한 시, 다섯 시가 동시에 초기화됩니다. 이 스킬은 일 점 오 초 동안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고 생명력 흡수 효과를 얻으며 적을 육 회 공격합니다. 이때 이 스킬의 공격 횟수는 공격 속도에 비례하여 증가합니다. 다른 스킬을 사용하거나 스킬을 재사용하면 이 스킬을 일찍 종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의 공격 대상은 범위 내에서 체력이 가장 적은 대상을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거 잘 모르시는데 가장 가까운 적이 아니라 가장 체력이 낮은 적을 공격합니다. 벨베스 궁의 기본 지속 효과는 같은 대상을 두 번 공격할 때마다 무한히 중첩되는 고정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요게 중요한데 물리 피해가 아니고 고정 피해를 추가로 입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벨베스의 궁은 조금 특이한데 조건이 충족되면 벨베스가 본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그 조건이란 게 적 챔피언 또는 에픽 몬스터 처치에 관여하게 되면 공호 조각이 떨어지게 되고 이 조각을 먹게 되면 벨베스가 주변 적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고 둔화시킨 후 본 모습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본 모습으로 변신하게 되면 몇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우선 체력, 이속, 공격 사거리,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Q스킬을 사용하여 벽을 넘을 수 있게 됩니다. 변신 전에는 Q스킬을 사용하더라도 벽을 넘을 수 없었지만 변신 후에는 Q스킬을 사용하면 벽을 넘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변신은 시간 제한이 존재하며 육십 초간 유지됩니다. 육십 초 안에 적 챔피언이나 에픽 몬스터 처치에 관여하여 다른 공허 조각을 먹게 되면 시간 제한이 다시 초기화됩니다. 근데 벨베스는 정말 중요한 게 공허 유충, 정령, 바론에서 나온 공허 조각을 먹게 되면 변신 시간이 육십 초가 아닌 최대 백팔십 초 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다른 공허 조각을 먹게 되면 변신 시간은 육십 초만큼 증가합니다. 그리고 공허 유충, 정령, 바론을 처치하여 공허 조각을 먹고 변신한 상태가 되면 주변 미니언이 죽을 때마다 해당 미니언을 공허 빨판상어로 만듭니다. 일반 공허 조각을 먹으면 소용없고 반드시 공허 유충, 정령, 바론에서 나온 공허 조각을 먹어야 빨판상어가 생성됩니다. 그래서 벨베스가 존재하는 판은 공허 싸움이 정말 중요합니다. 공허 빨판상어는 미니언 수만큼 생성되거든요. 그래서 공허 빨판상어를 앞세워 순식간에 모든 포탑을 철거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벨베스가 나온 판은 공허 싸움이 정말 중요하며 공허 싸움 때는 서폿이 반드시 합류를 해줘야 합니다. 만약 공허에서 나온 조각을 게임 내내 한 번도 얻지 못한다면 벨베스의 궁은 반쪽짜리 궁으로 전락해버립니다. 자, 오늘은 벨베스에 대하여 스킬을 설명해 보았는데 벨베스가 은근히 쉬워 보이는데 또 은근히 어려운 캐릭이기도 합니다. 저도 한때 벨베스 했었는데 아, 요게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포기를 한 캐릭이지만 캐릭 자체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들 플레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